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티오오의 섹시 치훈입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저는 티오에서 섹시를 담당하고 있는 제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티오에서 귀여움을 맡고 있는 찬입니다.
와, 너무 귀여워. 깨물어주고 싶어. 네.
다들 포지션이 조금씩 바뀌었네요.
진짜 깨물어주고 싶은 것 같은데.
네, 저희 경호가 좀 되게 아기자기하고, 그리고 찬이 형이 귀엽고, 제가 좀 섹시하잖아요.
그쵸. 그쵸.
이건 모두가 아는 사실이죠.
그죠?
그러면 제롬 씨랑 이제 치훈이 형이 섹시로 경쟁을 붙게 됐는데요.
오늘의 컨텐츠였나요?
지금 오늘 그러면 경쟁 좀 해볼까요?
그쵸.
오케이.
미니게임
시작하기 전에 미니게임.
네.
네, 치훈이 형 제일 섹시한.
어.
오케이. 우리 제롬이
섹시가 아니다.
아, 섹시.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오. 오케이.
어, 잠깐만, 근데 한 명이 없는데?
네, 바로 오늘의 주인공 민수의 자리인데요.
오.
오늘 주인공 없는 생일 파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주인공이 없어.
그러면 그런 의미로 저희가 생일 파티 축하 노래를 불러볼까요?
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사랑하는
형 안 불렀는데 왜 왔어요? 생일 축하합니다.
민수 안녕.
와우. 노래를 불렀더니 이렇게 주인공이 왔네요.
근데 형 생일 파티 형 안 불렀는데 왜 왔어요?
내 생일 파티잖아. 어. 아, 미역국이요? 저 미역국 못 먹었어요. 미역국 끓여줄 사람?
저요.
잠시만요.
어?
저 할 말 있어요.
오케이.
장경호 저 작년 <laughs> 올해 제 생일 때 미역국 해준다 했는데 안 해줬어요.
와, 진짜? 어, 맞다. 기억나.
생일인데 미역국 드셨나요? 제가 오늘 먹게 해드릴게요. 일단 민수 형 생일이잖아요. 일단 민수 형을 부르지 않은 생일 파티에 와주셔서 너무 당황스럽고요. 하지만 온 만큼 축하는 거하게 하고 돌려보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음. 다음 누구야?
찬이 형?
생일 축하해.
오. 귀여움을 담당하고 있는데 너무 섹시했어요.
다시, 다, 다시 다시 해주세요, 찬이 형.
나도, 나도, 다시 귀엽게.
생일 축하 다시 해주세요. 귀엽게 해주세요.
생일 축하해.
오케이.
귀여워.
오케이.
어, 차례 기대, 차례 기대해 주셔야 돼요.
다음, 다음 아, 내가 기...
뭐야? 이게 뭐야?
뭐가, 뭐가 지나갔지?
나 못 들어서 다시. 다시.
오케이, 웅기, 웅기부터.
저도 약간 섹시 욕심이 나서.
오케이, 섹시로.
생일 축하해요.
근데 아니 근데 이게 저 생일 축하해 주는 거 맞아요?
오케이. 어, 그쵸.
섹시. 근데 생일 축하해만 하고 민수 형은 왜 안 붙여주는 거야?
자기 어필 시간이 된 것 같아.
나도 그럼 나도 섹시를 있으니까, 나도 섹시를 담당하고 있으니까 나도 섹시하게 축하해볼게.
섹시 어필 시간인가? 오케이. 네.
오케이, 좋아요.
아, 왜, 왜 계속 계속 그거 찾는 거예요?
너 왜 그래? 엄마.
생일 생일 축하해 민수 형.
당황스럽다.
제이유 해주세요.
너 나 내 차례야?
네네네.
어, 오케이. 아, 민수야. 생일이 정말 일 년에 한 번밖에 없는 날이잖아.
맞아.
너도 나의 한 번밖에 없는 친구야. 아, 한 명밖에 없는 친구야.
어, 잠시만.
한 번밖에 없는 친구.
한 번?
우리는?
한 명밖에 없는 친구.
아니, 그게 아니고요.
난 뭐야?
이제
아.
야, 너 나랑 친구 할래?
아, 그게 아니고. 나 제가 말했습니다. 열 명밖에 없는 친구 중에서 한 명. 아, 근데 열 명. 아,
네, 치훈이 형 한번 해주세요. 치훈이 형.
어. 어, 뭘 해요?
네?
형!
아,
뭐예요 이거?
생일 축하 멘트. 네, 축하한다.
아, 아까 한 거 아닌가?
아, 한 번 더 해주세요.
다시.
생일 축하해.
아니 이거 아 이거 안 될 것 같아.
왜?
나 이거 제일
사랑이 담긴 치훈 형의 생일 축하.
왜? 나 이거 좋은데?
오케이, 오케이. 동건이, 동건이 형.
생일 축하하고 항상 건강하세요.
아,
건강하세요.
네, 팔순잔치 온 줄 알았어요.
네, 민수 씨, 네, 생일 축하 많고요. 생일 축하 많아? 네, 생일, 생일 축하하고요. 네, 항상 만수무강하세요.
아! 땀 시간이 됐어.
민수야, 너를 처음 봤을 때부터 내가 옛날에 키우던 말티즈가 생각났어. 어, 항상 그런 밝은 모습으로 있어줬으면 좋겠고 생일 축하해.
오.
근데 제가 알기로 지수가 말티즈 키운 적이 없거든요.
나 말티즈 키웠어. 이름은 로로, 최로로.
진짜로?
어.
왜 한 번도 몰랐지 난?
나 초등학교 때 키웠거든.
왜냐면 넌 하나밖에 없는 친구가 여기 있으니까.
그치. 너, 너 나랑 친구 안 할 거라며.
나 고양이 그냥
재윤 잘못했어.
저 억울해요.
찬이 형 얼굴 보여달라고.
찬이 형 얼굴.
네.
찬이 형.
숨어 있어.
찬이 형
댓글 보고 있어.
아.
댓글 하나 읽어주세요.
웅기 귀엽다.
햄스터 같다 너네.
제가 이거요?
네. 오늘 민수 생일이니까 민수 하고 싶은 거 다 해.
어 케이크 먹읍시다 이러는데 케이크는 집에 가서 먹을게요, 멤버들하고.
이 꽃, 꽃, 꽃만 먹어줘요.
맞아요.
아, 이거 보여드릴까요? 근데 진짜 이뻐요.
이쁘다.
이렇게.
응.
쏟는다, 쏟는다.
이제 또 봄이니까 또 꽃이 피는 또 케이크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 의미 있다. 너가 준비한 거야?
아, 네.
아,
그래, 부르지 않은 생일 파티인데 자기 케이크는 자기가 들고 와야지.
그치, 그치.
미안하다. 우리가 준비했어야 됐는데.
그래.
이거 지수 같은데? 안녕하세요 민수 씨, 생일 많이 축하해 진심입니다.
어, 전 아닙니다.
글씨가 되게 어른스러운데?
어, 그럼 전 아닙니다.
어.
내가 이 말한 거 보니까 이거 치훈이 형이다.
아닌데?
어? 치훈이 형 진짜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어른스러운데 약간 형이 한 거 같은데.
어른스러운 사람 여기 있습니다.
그럼 재윤이 형 이거 그대로 어른스럽게 읽어주세요.
진지한 말투로.
안녕하세요 민수 씨. 생일 많이 축하해요.
진심입니다. 하트.
아 역시 꿀보이.
잠깐만, 난 이거보다 다 잘할 수 있다.
없지.
제롬이가 한번.
오케이, 제롬이.
저는 섹시하니까 섹시한 어른 섹시로.
오케이, 섹시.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민수 씨.
피곤하신가 본데.
생일 많이 축하해요. 진심 진심.
진심.
하트.
그 와중에 왜 더듬어?
진심 진심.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나는 섹시해 생일 축하해. 나랑 맛있는 거 먹어요. 나는 섹시해? 누구 것 같냐면 치훈 형이요. 왜냐면 치훈 형이 난 섹시해란 말을 좋아해요.
저 아니에요.
어? 진짜로 아니에요?
약간 치훈이로 보이게 하려고 한 것 같아.
맞아.
아.
이건 위장술이다.
되게 교묘하면서 자기가 섹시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그랬어.
지금- 지금 안 걸린 사람 누구죠?
뻔뻔한.
누가 봐도 차웅기인데.
안 걸린 사람 누구예요?
어, 웅기
웅기 맞나?
웅기예요?
그러네.
맞아요.
그러니까 원래는 맨 처음엔 치훈이 형인 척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난 섹시해 생일 축하해라고 썼는데 너무 티나는 것 같아서.
나 진짜 섹시한 사람은 이런 데다 그런 거 안 써.
아~
진짜, 진짜 일상생활에서 보여줘야지.
아.
야, 너 아직 멀었다.
진짜 많이 배워야겠다.
많이 많이 배워야겠다 진짜.
티오 오이 길만 걷자?
전 좋아요.
저는 근데 저는 오이를 그렇게 막 싫어하진 않아요.
그래서 오이 옷 입고 온 거죠?
아, 그러네.
아! 다음 생일 누군가요?
웅기.
몇 일인가요?
몰라서 물어보시는 거예요 지금?
아, 저 알죠.
언제예요?
오케이, 그럼 멤버 다 같이 한번 한 번에.
하나 둘 셋 하면 말해요.
하나 둘 셋.
시월
시월 누구야? 시월
시월 누구야?
장난이에요. 사월 이십사일.
어?
사월
이십일일. 어? 어? 이십삼 일.
이십삼 일.
이십삼 일.
그러니까 내가 정확히 딱 가운데 하게 하려고.
네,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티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월 이십삼일 날 봬요.